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 아빠입니다. 자, 오늘 비가 온다더니 해가 쨍쨍이네. 비 올 때 기다리고 있었는데 비 오면 나가려고. 근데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올라나? 저기 보면은 먹구름인데 이쪽 보면은 해가 쨍쨍이에요. 자, 오늘은 어머니랑 같이, 예, 보가 옥산보 말고 다른 보도 있거든요, 연천에. 예, 다른 보를 한번 찾아서 가볼 겁니다. 오늘은 뭐 큰 건 안 바라고 그냥 피레미 뭐 좀 잡아가지고 도리뱅뱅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시죠. Go! Go 해야지. Go!
Go go!
Go go! <laughs> 와, 날씨 미쳤네. 너무 좋다. 자, 오늘은 차탄천 상류 쪽에 보러 갈 거예요. 자, 고기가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도 자주 안 가는 곳이라서. 근데 어쨌든 고기는 많습니다. 와, 여기도 놀기 딱 좋은데. 자, 여기 아닙니다. 여기서 딱 캠핑하면 좋겠다. 재밌겠다. 그죠?
어, 다리 밑에서.
콧구멍 다리. 응.
우리 쌍둥이네 오면 여기.
<laughs> 아, 여러분 지금 포인트에 왔는데 투망을 치고 있어요. 아, 이런 씨. 투망을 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서 족대질을 하려고 했는데 투망을 치고 있어요. 투망을. 헤헤이, 여기는 투망 안 되는데 어쩌지? 딴 데로 가야겠는데. 뭐가 고기가 있긴 있나 봐요. 있으니까 잡지도 못하네 뭐. 왜 이게. 자, 여러분, 그 보에서는 지금 투망 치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 다른 데로 왔습니다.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피레미들이 상당히 많이 놀아요. 여기 고기가 좀 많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뭐 도리뱅뱅 먹을 것만 조금 잡으면 되니까 여기서도 충분히 잡을 거예요 아마. 가시죠. 오랜만에 필드에 나온 느낌 어떠십니까? 맨날 맨날 골프만 치러 다니시고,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나 미꾸라지 잡으러 가고 싶어요.
미꾸라지는 다음에요.
<laughs>
미꾸라지 할 시간이 없어요. 자, 여러분, 여기가 원래 도로 같은데 도로에 여기 고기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잡아 볼 겁니다. 여기 밑에 아마 고기가 많이 몰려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은 어머니랑 같이 도리뱅뱅 할 피레미 좀 잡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잡을 수 있겠어요?
많이 잡을 것 같아.
<laughs> 먼저 가지 마세요. 먼저 가면은 다 도망가.
의욕이 앞서가지고.
<laughs> 어머니가 이런 건 아주 그냥 잡는 거에 최적화되신 분이요. <laughs>
어렸을 때 많이 잡아봤거든.
와, 여러분 여기 지금 피라미가 많이 놀아요. 오, 고기 많다. 고기 많아, 많아. <gasps> 야, 피라미 되게 많네. 피라미 갈견이 되게 많네.
응.
오늘 도리뱅뱅은 충분히 먹을 것 같아요. 물을 좀 담아주고, 기포기 미리 틀어놓고, 개발이. 그렇게 해보셔. 미끄러, 미끄러. 없어! 없어! 그러니까. 없어! 고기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어.
이런. 엄마 여기, 여기. 여기 대봐. 내가 돌 들어볼게요. 기다려, 기다려. 잠깐. 대기, 대기. 하나, 둘, 셋.
오씨.
뭐야?
뭐 하나 있다.
동작에, 동작에. 으악, 나는 아기 동작에. 에이. 아, 씨. 오늘 고생문이 열렸군. 젠장.
6시에 못 가게 생겼어.
어? 들어!
들어.
하하이씨. 위에서 잡아야겠는데? 고기가 위에 보이죠? 위에서 잡아봐요, 그럼. 와, 야, 저기 고기 엄청 많은데. 여기 엄청 많아요. 근데 여기 잡을 수가 없어.
되게 많아.
엄청 많지? 근데 이거를 잡을 수가 없어, 이거. 야, 이거 어포기를 들고 올. 자, 여러분, 피라미가 엄청 많은데 이게 여기 너무 넓은 지역이라서 족대로 잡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동사리? 잡았어요?
에이, 나갔네.
<laughs> 여기 버드나무 숲 같은데 메기 같은 게 엄청 많거든요.
봐봐.
내가 몰아볼게.
응.
야, 이거 진짜 엄청. 우와! 쓸어봐.
아무것도 안 들었어.
하나, 둘, 셋.
안 들었어.
<laughs>
이 피레미야 뭐야? 쬐끄만 거 한 마리.
자, 안에 볼게. 여러분, 요런데 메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저 풀 뿌리 같은데. 여러분, 요런데 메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저 풀 뿌리 같은데. 근데 잡을 수가 없지. 고기는 다 나가슈? 나와라! 메기 나와라, 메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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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이씨, 아무것도 없어.
<laughs>
다슬기만 있어, 다슬기.
여긴 뭐야? 수로다. 야, 이런 데지. 여기다, 여기다. 엄마, 잠깐, 잠깐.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엄청 많아. 아니야, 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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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이건 뭐야?
빨리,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저기까지 끝까지 몰고 가면 돼, 이렇게. 펼쳐서. 펼쳐, 펼쳐, 펼쳐. 빠져나갈 틈 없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엄청 많죠? <laughs> 막 들어온다, 막 들어온다, 막 들어온다. 오호. 막 들어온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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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우와!
와!
이거 뭐야?
<laughs> 갈견이. 잡았어, 한 캔 끝. <laughs> 대박이죠? 성공! 미션 성공! 야, 피레미, 갈견이, 뭐 참붕어 이것저것 있는데 그대로 가져갑시다. 뭐야? 아, 불거지 있었는데 없어졌어.
괜찮아,
아, 엄마 때문에 못 산다.
한 번 더 해주고 싶어.
어?
한 번 더 해.
어디서?
거기.
여기? 아이, 한 번 더 하면 없지.
응.
자, 여러분 가서, 얼른 가서 조그만 놈들은 살려주고, 네, 큰 놈들만 가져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고기를 넣어볼까? 뭐가 잡혔나? 갈견이, 피레미, 뭐 참붕어 이렇게 봤는데 엄마가 저보다 더 좋아해. <laughs> 자, 여러분 여기, 아, 근데 참붕어가 너무 많다. 사실 뭐 참붕어도 도리뱅뱅 해 먹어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뭐 참붕어가 디스토마가 많긴 한데 어차피 튀기는 거라서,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근데 여기 작은 놈들이 있으니까 작은 놈들은 바로 살려주도록 할게요.
자, 작은 놈들 다 나오세요. 자, 여러분, 요거는 다 참붕어들이에요. 참붕어. 근데 크기가 작죠? 참붕어가 디스토마 거의 100% 감염돼 있으니까 여러분 절대 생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옛날 생각하시고, 응? 피레미인 줄 알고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요거 참붕어. 자, 보면은 피레미랑 뭐 갈견이랑 약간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요게 참붕어라는 겁니다. 이거 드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 그래도 한 열 몇 마리 되거든요. 요거면은 딱 맥주 안주 딱일 것 같아요. 어머니가 지금 더 잡으러 가셨는데 아마 못 잡으실 것 같고. <laughs> 아, 여기 참종개도 있다. 자, 여러분, 참종개도 있습니다. 참종개 이것도 맛있죠. 들어. 우와, 씨, 미꾸라지. 새꼬 미꾸리인가? 그냥 미꾸리인가? 미꾸라지, 새꼬 미꾸라지인가? 그냥 미꾸라지 같아요, 이거. <laughs> 넌 가버려. 우와, 이거 참종개. 참종개 많다. 참종개 4마리, 5마리. 아, 한 마리밖에 안 잡혔네. 가버려. 그냥 막 와요, 막 와. 막 제끼면서. 일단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있어.
그래?
<laughs> 아무것도 안 들어가.
응. 어우씨. 어머, 어머, 이렇게 없냐?
아, 씨. 에이.
야.
아, 여러분, 좀 해봤는데, 야, 고기는 엄청 많은데 여기가 이제 폭이 넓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 이런 데를 어포기 같은 거 하나 놓으면은 진짜 많이 잡힐 것 같아요. 다음에 어포기 한번 들고 와볼게요. <laughs> 자, 일단 가시죠. 집으로 고. 자, 여러분, 갈견이 몇 마리 갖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네, 옥산보로 왔습니다. 아, 피레미, 또 도리뱅뱅은 피레미로 해야지 제맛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해가지고 피레미 좀 잡아갈게요. 자, 여러분, 요거는 갈견이들은 바로 그냥 살려줄게요. 도리뱅뱅은 피레미지. 가버려, 다 가버려, 다 가버려. 자, 일단 피레미 한 마리. 자, 이것저것 잡혔는데 피레미는 한 마리밖에 없어요. 자, 한 마리가 어디야 지금 귀한 시기에.
와, 씨. 오! 쏘가리, 쏘가리! 와! <laughs> 야, 쏘가리가 있네. 근데 너무 작다. 자, 여러분, 쏘가리가 나왔습니다. 근데 완전 애기야, 애기. 아이고, 씨. 너무 작죠? 가라, 가. 그리고 뭐 다 납자루 하고 피레미는 안 보여요. 가, 너네도. 여기도 한번. 아유, 씨, 없다. 자, 빠르게 가볼게요. 빠르게. 어머니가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자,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없어. 헐, 큰일 났다. 오늘 도리뱅뱅 못 먹겠다. 큰 게 없나? 야, 이 새끼들 다 어디 갔지? 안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피레미는 한 마리도 없네. 다 납자루예요, 납자루. 갈견이 괜히 놔줬다. 갈견이라도 먹을걸. 자, 그래도 마지막 여기 라스트. 없어. 옆치기. 대박. 갈견이 괜히 놔줬다. 아, 엄마가 안 가서 그래. 아, 힘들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이, 큰 소리 뻥뻥 치고 갔는데 잡을 때까지 하고 싶은데 어머니가 어디 가셔야 돼가지고 지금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 아쉽지만 도리뱅뱅은 다음에, 예, 다음에 어포기로 한번 잡아서 해 먹어 볼게요. 어포기가 더 잘 잡힐 것 같아, 요즘 시기에는. 아이고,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예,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